후진하기 전에 왜 주차권을 보여주고 날 문다? 왜 이런 행동을 왜 했을까요? 한번 다시 볼까요?
Get you alone, alone, to get you.
할 말을 이렇게 만듭니다. 네, 아, 어떻게 해야 돼? 여기 뭐 있대요. 주차권 대신에. 아, 다음이 마지막 과제라고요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자, 아, 나 진짜. 야! 미안. 해줘요?
네.
노래라도 없나요? 저거랑 똑같이 따라하면 안 돼요? 틀어놓고? 괜찮죠? 아, 노래 한번 주세요. 이거 영상 틀어주세요.
Get you alone, alone, to get you.